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치트키입니다. 이 제어공학 치트키는 제가 정말 작정하고 만들었습니다. 그냥 미쳤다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 제가 얼마나 많이 분석을 하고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이것을 정리했느냐. 12개년을 풀었죠, 제가. 모든 것들을 챕터별로 분류하고 챕터별로 분류한 다음에 그 챕터 내에서의 또 유형별로 모두 분류해가지고 최고의 치트키 20개를 엄선하는 거예요. 제가 이걸 왜 미쳤다라고 하냐면은 회로이론은 치트키가 40개였습니다. 제어공학은 20개예요. 근데 두 과목 모두 회로이론 및 제어공학이라는 이 한 과목 내에서 10문제씩 출제가 되죠. 그러니까 제어공학이 제가 정말 미쳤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20개의 치트키를 기억하시면은 정말 내 걸로 만들면은 제어공학에서 6문제에서 8문제 정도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 제가 이것을 미쳤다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는 것이죠. 어쨌든 제어공학 시작을 할 텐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수업 끝나고 복습하셔야 됩니다. 복습하지 않는 지식, 사용하지 않는 지식은 결코 내 머릿속에 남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 내용들은 제 블로그에다가 무료로 강의 노트를 배포하고 있으니까 아래 링크에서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같이 복습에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치트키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치트키는 폐회로 제어계의 구성입니다. 이 폐회로 제어계와는 반대되는 개념이 개회로 제어계라는 것이 있죠. 개회로 제어계의 대표적인 예는 선풍기 같은 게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폐회로 제어계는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바로 에어컨 같은 시스템이 있겠습니다. 선풍기와 에어컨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이냐면 선풍기는 방 안의 온도 이런 건 상관없이 내가 미풍, 약풍, 강풍 이렇게 조절하는 대로 그대로 24시간 계속 도는 거죠. 에어컨 같은 경우는 내가 방 안 온도를 직접 설정을 하죠. 21도. 그러면은 방 안의 온도가 21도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냉풍을 뿜어내면서 방 안을 시원하게 해주는 게 에어컨이죠. 차이점이 뭔지 아셨나요? 그러니까 이 에어컨이라는 것은 현재 방 안의 온도를 측정하고 내가 목표로 한 입력과 출력을 비교해서 그 입력과 출력 간의 간격을 계속해서 줄이는 것이 이제 폐회로 제어계의 특징인 것이고, 개회로 제어계는 그런 거 없어요. 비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처음 입력하면 입력한 대로 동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볼 것은 폐회로 제어계의 이 구성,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블록으로 나타난 형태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예시를 에어컨으로 들었으니까 한번 이렇게 볼게요. 우리가 에어컨을 이용해서 제어하고 싶은 대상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 강의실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강의실의 온도를 제어하고 싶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강의실의 온도를 우리가 제어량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제어 대상의 온도를 우리가 입력에 따라서 맞추기 위해서는 어떤 제어 장치가 필요하겠죠.
이 제어 장치가 바로 에어컨이 되겠습니다. 이 제어 장치 안에는 크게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준 입력 요소가 되고요. 두 번째는 제어 요소가 되겠습니다. 이 기준 입력 요소라는 것은 이런 거죠. 내가 우리 방을 21도로 하겠다. 그러면은 그 21도라는 목표 값을 받아들여서 신호를 전달해 주는 것이죠. 그 신호를 제어 요소로 전달을 합니다. 이 제어 요소에는 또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조절부, 두 번째는 조작부가 됩니다. 이 조절부는 기준 입력 요소로부터 동작 신호를 전달받고 이 조절부가 다시 조작부에게 동작 신호를 전달받아서 실제로 얼마만큼의 온도를 낮춰야 되는지를 감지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감지된 내용을, 그 신호를 다시금 조작부로 보내줍니다. 그럼 이제 조작부는 뭘 해야 돼요? 제어 대상을 실제로 시원하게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냉풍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냉풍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 바로 조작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까지 한번 다시 복습을 해보면은 리모컨으로 21도를 띠딕 입력을 해요. 그러면 기준 입력 요소가 이것을 받아들이고 조절부에게 동작 신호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럼 조절부는 다시금 조작부에게 명령을 내리죠. 무엇을 만들어내도록? 조작량, 냉풍을 만들어내도록. 그럼 그 냉풍이 바로 제어 대상의 제어량을 제어하게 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에어컨이라는 게 뭐예요? 이렇게 단순하게 끝나는 게 아니고 바로 이 제어량, 즉 현재 강의실의 온도를 다시 한번 측정을 합니다. 측정을 했더니 예를 들어 24도씨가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온도를 더 낮춰야겠죠. 그러면은 온도를 더 낮추라는 신호를 다시 거꾸로 입력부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냥 돌려보내는 게 아니라 여기 가운데에 검출부라는 것을 넣어서 내가 실제로 원하는 목표값과 현재의 출력값, 현재값을 비교해서 다시 한번 신호를 건네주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기준 입력 요소에서 들어온 신호를 플러스로 놓고 이렇게 되돌아가는 신호를 우리가 괴환 또는 피드백 신호라고 하는데요. 이 신호가 마이너스가 돼서 두 개의 값을 비교합니다. 그럼 이렇게 되는 것이죠. 피드백 신호는 24도죠. 그리고 목표값은 21도죠. 두 개를 빼면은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3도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 동작 신호가 이렇게 감지하는 거예요. 현재 이 제어 대상 강의실의 제어량 온도를 마이너스 3도만큼 낮춰야겠다. 즉 3도씨 낮춰야겠다라고 파악을 하고 다시 한번 동작 신호를 조절부에 보내면은 조절부가 조작부에게 명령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조작부에서는 이 24도씨가 21도씨가 될 때까지 다시 조작량 냉풍을 보내고 또 다시 그 값이 피드백이 되면서 이렇게 피드백 제어계의 루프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처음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21도라는 목표값이 기준 입력 요소가 되어서 오고 현재 방의 온도가 피드백되어서 들어와서 이 둘의 차이만큼 동작 신호가 조절부에 전달이 되면은 조절부에서 조작부에게 행동을 명령하면은 조작량이라는 냉풍을 뿜어서 강의실이라고 하는 제어 대상을 무엇을? 제어량, 온도를 낮추는 이런 제어 시스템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것을 퍼즐 맞추듯이 딱 눈 감고 목표값, 기준 입력 요소, 조절부, 조작부, 제어 대상, 제어량, 검출부 이렇게 막 그냥 암기하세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 스토리를, 제가 설명드린 에어컨의 스토리를 잘 생각해 보면은 어렵지 않게 이 블록 선도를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한 가지만 더 추가해 보자면은 간혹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창문 문 다 닫고 에어컨을 켰는데 누가 한 명이 난 좀 추운데 상쾌한 공기가 받고 싶은데 하면서 몰래 창문을 딱 열어놓습니다. 그러면은 그 창문에 의해서 들어온 외부의 따뜻한 공기가 다시 한번 이 제어 시스템에 방해를 주죠. 이러한 외부 요인을 우리가 이렇게 제어 대상에다가 화살표를 긋고 외란이라고 이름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전체적인 시스템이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굉장히 복잡해 보여요. 근데 우리는 하나하나 빈칸에서부터 채워왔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이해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머릿속에서 꺼집어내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이 강의가 끝나고 빈 종이에 제어 대상부터 시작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그 순서, 그 방법 그대로 빈 종이에 딱 세 번만 그려보시면 어렵지 않게 이 시스템 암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한 자세한 정의들은 제가 강의 노트에 수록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치트키는 자동 제어계의 분류입니다. 우리가 앞서 배웠던 폐회로 제어계의 블록 선도에서 세 가지 목표값과 조절부, 제어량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로 분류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런데 목표값과 제어량에 의한 분류는 여러분들이 그냥 기출문제를 통해서도 충분히 학습할 수 있을 만큼 간단한 단답 형태만 출제되기 때문에 따로 다루지 않을 건데요. 근데 이 조절부에 의한 제어 동작의 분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조절부의 제어 동작에 의한 분류는 수식으로 많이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너무 어려워할 것 없이 간단한 정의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YS를 출력이라고 했을 때 K 그리고 ZS 이렇게 써볼게요. ZS를 입력 그리고 K를 비례 감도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식으로 우리가 이제 비례 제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뭔데 비례 제어야 이렇게 하실 게 아니라 그냥 이 형태를 기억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출력 YS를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TDS에 ZS 이렇게 써볼게요. 그럼 이건 뭐냐면은 미분 제어예요. 우선 여러분들이 꼴을 잘 기억해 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세 번째 YS는 이번에는 TIS분의 1 이렇게 써볼게요. 그리고 ZS를 썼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적분 제어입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꼴이 굉장히 단순하게 생겼죠. 보니까 K만 붙으면은 비례 제어, TDS가 있으면 미분 제어고, 이게 분수, 분모로 가면은 적분이구나. 근데 실제 문제는 이렇게 출제되지 않고 보통 어떻게 출제되냐면은 두 가지 또는 세 가지 이상이 합쳐진 복합적인 제어 상태를 물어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주어집니다. YS는 1K1 플러스 TDS 더하기 TIS분의 1 ZS 이렇게 주어져요. K를 이렇게 분배해 주면 어떤 꼴이 되냐면은 KZS가 되겠죠. 뭐예요? 비례 제어죠. 우선 한번 써볼게요. 그럼 이 1이라는 게 나타내는 것이 비례를 나타내는구나. 그럼 TDS는 뭘 나타내요? 미분 제어를 나타내고 있겠죠. 그럼 TIS는 뭐예요? 적분을 나타내는 거죠. 적분 제어. 그럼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있는 식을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은 이렇게 부릅니다. 비례, 적분, 미분 제어라고 부르는 거예요. 너무 쉽죠? 다만 헷갈리지 않을 게 적분이 먼저 온다. 뭐 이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럼 만약에 식이 이렇게 나오면 뭘까요? YS는 K의 1 플러스 TIS분의 1 ZS. 이 친구 우리가 뭐라 부르면 돼요? 그렇죠. 이 친구는 우리가 비례 적분 제어라고 부르면 되는 거예요. 끝입니다. 여기서 변수의 이름만 좀 기억을 해주세요. K는 뭐다? 비례 감도다. TD는 미분 시간, TI는 적분 시간, 이 정도만 기억해 주시고요. 문제에서 주어진 공식, 문제에서 주어진 값들만 그대로 변수에 대입을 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이 세 가지를 뼈대로 삼되 이렇게 응용하는 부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치트키는 블록 선도와 신호흐름 선도입니다. 이 세 번째 치트키는 뭐 매회차 출제가 되지 않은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매번 나오는 문제인데, 이게 오히려 이 어려운 블록 선도와 신호흐름 선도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해석하기 위해서는 기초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세 번째 치트키에서는 블록 선도와 신호흐름 선도의 기초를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확실하게 잡고 그 후에 여러분들이 어려운 문제를 푸는 겁니다. 세 번째 치트키 꼭 좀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블록 선도의 구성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블록 선도는 총 세 가지 요소로 모든 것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블록입니다. 이 블록 선도라는 것은 입력과 출력이 있을 때 이 입력과 출력 사이의 어떠한 관계를 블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를 정의하는 것이 바로 전달함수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렇게만 기억을 해주세요. 어떠한 입력값이 블록을 거쳐서 출력에 도착했다. 그러면 이것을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 B라는 출력은 입력이 전달함수를 거쳤죠. 그럼 여기다가 전달함수를 곱해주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전달함수를 이렇게 정의할 수 있는 거죠.
입력분의 출력이다. 이것이 첫 번째 블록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고요. 두 번째는 가합점입니다. 가합점은 여러분들이 KCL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가합점을 우리가 이렇게 동그라미 흰색 원으로 그립니다. 만약에 이 가합점에 A가 들어오고 B라는 신호가 또 들어오는데 C라는 신호가 나갔다 이렇게 볼게요. 그리고 우리가 이 가합점에 들어오는 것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부호도 항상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간단하죠. KCL 뭐예요? 임의 접속점에 들어오는 전류와 나가는 전류의 합은 같다죠. 그럼 전류 대신에 신호라고만 이름을 바꿔주면 돼요. 그럼 가합점에 들어오는 신호 A와 B인데 둘 다 플러스니까 더해주고 나가는 신호 C와 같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B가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로 들어온다라고 한다면은 플러스 대신에 부호를 마이너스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가합점에 대한 개념이고요. 세 번째는 인출점입니다. 이 인출점은 우리가 접속점으로 그려요. 그러니까 까만 색깔 동그라미 점으로 그려주는 거죠. 그럼 이렇게 한번 선을 이렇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입력이 A가 있어요. 이 A가 인출점으로 들어와서 두 갈래로 나뉩니다. 그러면은 인출점에서는 똑같은 신호를 복사 붙여넣기 해주는 거예요. 인출점에 A가 들어왔다. 그럼 A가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세 가닥이면 A가 세 개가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이 인출점, 가합점, 블록 세 가지 기초 개념, 즉 구성 요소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우리가 어렵지 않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구성을 보았으니까 다음으로는 우리가 블록 선도의 등가 변환 형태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는 블록의 직렬 결합 형태를 등가 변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블록이 두 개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다고 볼게요. G1과 G2의 첫 번째 입력이 A고 전달함수가 G1인 블록 선도가 한 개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출력이 B가 되겠죠. 여기에다가 전달함수 G2를 한 번 더 직렬로 연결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출력값을 C라고 해볼게요. 여기서 이 블록 선도를 우리가 두 개로 한번 쪼개서 해석을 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로 한번 쪼개 볼게요. 그럼 우리가 아까 배웠던 블록 선도의 개념에서 출력 B는 A 곱하기 G1이라고 쓸 수 있겠죠. 다음으로 우리가 이 블록 선도를 이렇게 한번 쪼개 볼게요. 노란색으로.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입력이 B고 출력이 C가 되겠죠. 그럼 C는 어떻게 쓸 수 있죠? B 곱하기 G2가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 B에다가 이 값을 한번 대입을 해봅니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C는 A 곱하기 G1 곱하기 G2가 되겠죠. 이게 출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만약에 내가 어떠한 입력이 A고 출력이 C인 블록 선도가 있는데 이 전달함수를 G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 C를 우리가 뭐라 쓸 수 있죠? A 곱하기 G라고 쓸 수 있죠. 다시 말해서 이 직렬 결합의 형태와 이 한 가지 등가 변환을 할 때 이 식으로 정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떤 결과가 되나요? 아, 우리가 블록을 직렬 결합하면은 곱하기로 연산할 수 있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렬 결합을 곱이라고 써줄 수 있겠죠. 됐어요? G가 뭐라는 거예요? G1 곱하기 G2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병렬 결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입력이 A고 전달함수 G1을 지나서 B가 출력됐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내가 A 앞에다가 인출점을 한 개 더 찍어줘요. 그럼 인출점에서는 뭐가 나오죠? A가 나오죠. 그럼 A가 다시 한번 다른 길로 가서 G2라는 전달함수를 거쳐서 B로 갈 건데, 자, 그냥 그리면 안 되겠죠. 뭐가 필요해요? 가압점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럼 가압점을 두고 두 개의 신호를 이렇게 합쳐주면 되겠죠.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블록 선도의 병렬 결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가압점을 기준으로 한번 우리가 식을 세워볼게요. 가압점의 첫 번째 이렇게 들어오는 신호가 있을 것이고, 두 번째 인출점에서부터 A가 나와서 이렇게 들어오는 두 개의 신호를 더해주면은 그 값이 B가 되는 거겠죠. 맞아요. 들어오는 신호 두 개, 나가는 신호 한 개, 두 개는 같다라고 해주면 되겠죠. 그럼 B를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첫 번째, A가 G1을 지나서 왔으니까 A 곱하기 G1, 신호가 블록 선도를 지나면 곱해준다라고 했죠. 더하기 두 번째 신호는 A가 G2를 지나서 오니까 A 곱하기 G2 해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A로 묶어줍니다. 그러면은 G1 더하기 G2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 회로를 우리가 간단한 형태의 블록 선도로 바꿔줄 건데요. 마찬가지로 입력을 A, 출력을 B라고 하고 전달함수를 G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B는 A 곱하기 G가 되겠죠. 그럼 이 두 개의 식을 보아하니, 아, 병렬 결합했을 때는 전달함수를 더해주면 되겠구나. 그래서 우리 병렬 결합을 합이라고 쓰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렬은 곱하기고 병렬은 더하기구나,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인 전기회로 할 때는 직렬과 병렬 두 개를 배웠는데 블록 선도에선 조금 특이한 녀석, 바로 피드백 결합이라는 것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됩니다. 공간이 부족하니까 여기 위에다가 좀 써볼게요. 피드백 결합은 생김새가 병렬 결합이랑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차이점을 보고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선 입력이 A고 출력이 B인 것까지는 똑같아요. 전달함수를 G라고 하고 출력을 이렇게 뽑아내겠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N은 B에서 인출점이 돌아갑니다. 여러분들 혹시 우리 앞에서 에어컨 설명했던 거 기억나요? 출력이 이렇게 피드백, 괴환 신호 돌아간다라고 배웠죠. 검출부를 거쳐서.
그 검출부에 해당되는 친구를 우리가 H라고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돌아와서 자, 신호를 합쳐줄 건데 신호를 합칠 때는 뭘 쓴다 그랬죠? 가합점을 여러분들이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가합점을 그려주시면은 이것이 바로 피드백 결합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입력을 플러스 그리고 피드백 괴환 신호를 우리가 마이너스로 표현한다라고 했습니다. 병렬이랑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 병렬은 입력 측에 A 쪽에 인출점이 있고 피드백은 출력 쪽에 인출점이 있고요. 병렬은 출력 쪽에 가합점이 있고 피드백은 입력 쪽에 가합점이 있다. 이 정도 차이점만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당연히 화살표가 출력에서 입력으로 돌아가는 방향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죠. 이건 역시 우리가 천천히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가합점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가합점에서 나가는 신호를 뭐 임의로 C라고 한번 해볼게요. C. 그럼 C에는 두 가지 신호가 들어오고 있죠. 맞아요. 그럼 이 두 가지 신호를 더해주면 C 값이 되는 겁니다. 그럼 C는 첫 번째 A가 들어오고요. 두 번째는 마이너스로 들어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써주시고요. 어떤 점이 들어오죠? 인출점에서 B라는 신호가 H를 걸쳐서 돌아오니까 뭐가 되죠? B 곱하기 H, BH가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 이 C가 다시 한번 무엇을 거쳐서 G를 거쳐서 B로 나가게 되죠. 그럼 우리가 식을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C예요. 여러분들이 딱 이렇게 뽑아서 보는 거예요. 이렇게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 C 곱하기 G는 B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B는 뭐다? C 곱하기 G다. 자, 그럼 C가 뭐였어요? A 마이너스 B H G였죠. 정리해 보면은 GA 마이너스 GBH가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GBH를 좌변으로 넘겨줄게요. 그러면은 B 더하기 GBH는 GA가 되겠죠. 우리가 이거를 B로 묶어줍니다. 그럼 B 1 더하기 GH는 GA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제 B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B는 1 플러스 GH분의 G 곱하기 A구나. 맞아요. 그러면은 잠깐만 정리를 하고 우리가 이런 결과를 얻은 것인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우리가 이렇게 간단한 형태의 회로로 한번 바꿔보겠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M이라고 써볼게요. 전달함수를. 입력을 A, 출력을 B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B는 M 곱하기 A가 되겠죠. 그럼 이게 뭐가 된다는 거죠? M이 된다는 겁니다. M. 그래서 이 피드백 결합, 현재 좀 단순한 형태이긴 하지만 이런 단순한 형태의 피드백 결합에서의 전달함수 M은, 등가 변환한 M은 1 플러스 GH분의 G다라고 쓸 수 있는 거죠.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M이라고 하는 전달함수는 1 플러스 H분의 G라고 쓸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면은 이 플러스를 마이너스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 가지 기억해 주세요. 직렬은 곱하기죠. 병렬은 합성이고요. 피드백은 이러한 형태일 때, 단순한 형태일 때 여러분들이 공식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블록 선도였고요. 이 블록 선도의 개념을 그대로 가지고 신호 흐름 선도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우리가 앞서 배웠던 블록 선도, 기본적인 블록이고요. 직렬과 병렬, 이 피드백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블록 선도를 그리려면 계속해서 사각형을 그리고 뭐 이렇게 하고 가압점, 인출점 너무 복잡하니까 이것을 조금 더 간단한 형태로, 즉 신호 흐름 선도라는 것을 사용해서 표현하게 됩니다. 아주 그냥 간단한 규칙이 있는데 한번 같이 따라서 변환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할 것은 입력과 출력에 맞는 하얀색 점을 이렇게 좀 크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선으로 연결하고 각각의 점에 입력 A, 출력 B 쓰시고 전달 함수를 이제부터 사각형 박스가 아니라 이 화살표 방향에 맞는 삼각형 이렇게 방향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방향 위에다가 G라고 이름을 써주시면 돼요. 끝이에요. 너무 쉽죠? 너무 간단해요. 이번에는 조금 응용을 해서 직렬 형태를 한번 볼 건데, 마찬가지로 입력과 출력에다가 두 개 단자를 다 그려주는 거예요. A와 B를 그려줍니다. 자, 그런데 한 개 더 그릴 게 뭐냐면은 블록이 두 개 이상이라면은 블록과 블록 간에 연결되는 점에다가 점을 한 개 더 찍어주시면 됩니다. 되셨죠? 그럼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직선을 그려주시고 블록이 두 개니까 이 삼각형 몇 개 그려야겠어요? 두 개 그려주시면 되겠죠. 두 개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각각의 이름인 G1, G2라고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럼 병렬도 같이 한번 볼게요. 마찬가지로 입력과 출력에다가 이렇게 단자를 그려주시고 동그라미 그려주신 다음에, 자, 이번에는 형태가 병렬이니까 좀 다른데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인출점도 동그라미 하나, 가압점도 동그라미 하나예요. 뭐라고요? 인출점도 동그라미 하나, 가압점도 동그라미 하나. 그럼 동그라미 두 개를 더 그려주시면 되겠죠. 신호흐름 선도에서는 인출점과 가압점의 구분이 없습니다. 다 똑같이 하얀 색깔 동그라미 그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직선을 연결해 줄 텐데, 이렇게 연결하면 끝이 아니라 이 친구 여기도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겠죠. 여기도. 그렇죠? 그러면 인출점과 가압점, 여기가 인출점이었고 여기가 가압점이었죠. 그럼 두 개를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블록 선도에서의 선도의 방향에 따라서, 자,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가고 있죠. 다 방향이 우측을 향하고 있으니까 우측으로 향하는 화살표를 3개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화살표 위에는 전달함수 값을 쓴다라고 했는데 여기 전달함수가 2개밖에 없는데 여기 화살표가 4개죠. 그럼 어떻게 해요? 우선 2개에 해당하는 것을 먼저 써주시고요. 나머지는 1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여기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여러 번 두세 번 정도만 반복해 보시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은 피드백인데, 자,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입력과 출력, 그리고 가압점과 인출점, 점 4개를 찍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1개, 2개, 3개, 4개 찍고 쭉 직선으로 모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 A, 출력 B라고 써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가압점과 인출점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겠죠. 자, 근데 이번에는 방향을 잘 보세요. 여기는 쭉 우측 방향이죠. 맞죠? 그러면 여기다가 1개, 2개, 3개 우측 방향으로 그리는데, 자, 이 친구는 뭐예요? 이 친구는 이렇게 좌측으로 가는 방향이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가 좌측 방향의 화살표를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달함수 G와 H를 써주고 나머지는 1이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1이라는 것은 그냥 직선, 블록이 없는 이 선을 모두 1으로 표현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이너스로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블럭 선도와 신호 흐름 선도입니다. 사실 두 개가 굉장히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여러분들이 이 점 찍는 규칙과 화살표의 방향만 확인해 주시면은 바꾸는 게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치트키까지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 블럭 선도와 신호 흐름 선도는 저는 굉장히 단순한 형태의 방법만 해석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 보면 굉장히 복잡한 형태도 많이 나와요. 그런데 출제되는 문제 중에 80% 정도는 이 네 가지만 기억해도 충분히 풀 수 있고요. 그 나머지 20%는 이것보다 조금 더 어려운 공식이 한 개가 있어요. 간이 전달 함수라는 어려운 신호 흐름 선도를 해석하는 공식이 있는데 우선은 그거를 배우지 않고 이 네 가지로만 풀 수 있는 모든 문제를 푸셔도 충분히 합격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이 네 가지 너무 통달해가지고 그 어려운 것까지 좀 욕심이다. 그때 여러분들이 조금 깊게 공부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알려드린 만큼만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복습하세요. 여러분들 반드시 수업 끝나고 5분 내지 10분 정도만 투자해서 복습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치트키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잘 정리해 주시고 저는 두 번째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